nhl9635입니다. 제가 라면 만들기를 이걸 했었는데 이거 저희 엄마 걸로 찍었어요. 저희 핸드폰이 문제 있는지 알고 못 찍어서 저희 엄마 걸로도 많이 봐주세요. 라면 만들기라 치면 나올 것 같은데. 네, 어쨌든 그럼 나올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찍었으니까. 네, 오늘은 허니브랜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머야, 허니브랜드를 한번 <clears throat> 만들어 볼게요. 천사점토 가지고 허니브랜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예. 조그만한 허니브랜드. 네. 너무 크지도 않게끔 뭐 적당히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요만큼이 사라졌어요. <clears throat> 어쨌든 여기다가 황토색 물감을 콕콕 찍어주신 후에 여기도 옆에다가 이렇게 콕콕 찍어주신 후에 이렇게 비벼 비벼 비벼주세요. 아, 맞다. 우리 오늘은 만능본드가 제일 필요한 날입니다. <clears throat> 만능본드 없으시면 목공풀이라도. 엄마야! 좀만 더 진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 정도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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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셔서 이렇게 모아주셔서 클레이를 이렇게 모아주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되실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게 색깔이 그렇게 진하게 나오지 않아요. 허니 브랜드니까. 아, 참! 이쑤시개가 하나 더 필요하네요. 이쑤시개도. 한 요 정도 색깔만 나오셔도 될 거예요.
3분 이 정도만 할 거예요. 이제 이렇게 일단 동그랗게 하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눌러주셔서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. 허니브랜드가 뭐 동그라진 않으니까 네모나니까 엄청 조그매요. 허니브랜드가. <clears throat> 요만한 이렇게 허니브랜드. 그 다음에 이쑤시개로 갖다가 이거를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굉장히 힘든 작업이어서 이렇게 이게 집중력이 제일 필요해요. 저도 예전에 이거 집중력 없었어요, 저도. 근데 허니브랜드는 제가 지금 두 번째 만들거든요. 왜냐면 예전에도 한번 친척 언니들이랑 한번 만들어본 적이 있어요. 이렇게 틀을 내주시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생크림! 생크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아닌가? 한 적당히만 해주세요. 너무 너무 적으셔도 안 되고 이렇게 생크림 모양 만드는 법은 이렇게 잘 말아주시고 하시면 금방 생크림 모양이 완성이 돼요. 이게 생크림 모양이 완성이 돼요. 이 남은 것은 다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야.
이렇게 붙여야 될까? <clears throat> 만능 본드를 붙일 자리에다가 허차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여기다가 허차 붙여주시고 붙여주시면 될 것 같은데 붙여주시면 돼요. 여기다도 붙이시고 여기 생크림 모양 밑에다도 발바닥에다도 붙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좀 까다로워요. 이거 하는 게 이렇게 이래야 일명 허니 브랜드가 완성이 되었어요. 안녕.